아이고 이제 바람이 잘 나오겠지. 아무래도 여기 계신 분들의 박수 소리가 필요한 모양이다. 얘들아, 아이고 잘한다. 에따 박수로 환영합니다. 할 것 같으면 재미있는 이야기를 재미있게 전해들어, 재미있게 나와, 재미있는 말, 재미있는 음악, 재미. 소리 질러! 이야기는 바로 연희는 죄송합니다. 연희는 방구왕 이야기입니다. 얼굴도 예쁘고 마음씨도 착한 세상의 모든 것을 사랑하는 아이 연희가 살고 있었습니다. 연희야! 있었습니다. 바로 시도 때도 없이 방귀를 잘 낀다는 것입니다.
아저씨!
네.
연희야, 학교에 가서 방귀가 나오면 꼭 참아야 해.
네, 엄마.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참아볼게요.
연희야, 연희야, 방귀는 학교에서 뀌지 말고 꼭 집에 와서 껴야 돼요. 알겠죠?
네, 아빠. 어떤 역경과 고난이 와도 절대 방구를 끼지 않겠습니다.
그래, 그래. 자, 주먹! 이 수학 문제 풀어볼 사람?
선생님, 저요!
어, 그래, 연희야, 너가 한번 풀어보렴.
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이만 이천이백이십이 더하기 사만 이천이백이십이 곱하기 영은 영.
이때 연희의 귀에서 장구 소리가 들렸습니다. 말까? 낄까 말까?
안 돼!
야! 꽹과리 소리가 들렸습니다.
따당 따당 따당.
그만!
<laughs> 연희야, 방귀를 뀌렴. 방귀를 참으면 결국 똥을 싸게 된다고. 너가 친구들 앞에서 똥을 싼다고 생각해봐. 응? 친구들이 너랑 놀아줄까 안 놀아줄까? <laughs> 거침없이 껴라!
아우!
사정없이 껴라!
안 돼! 절대 절대 안 돼! 참아야 해! 참아야 해! 으아! 못 참겠다.
이상 참을 수 없었던 연희는 교실 문을 박차고 무작정 복도로 뛰쳐나가 넓은 운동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연희의 귀에서 커다란 징소리가 들렸습니다. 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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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텅. 참고 있던 방귀를 마침내 넓은 운동장을 향해 발사하였습니다. 가벼운가 하면 핸드스프링, 그리고 비보이 동작 중에 하나인 nine to nine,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반 뒤집기까지. 체육 선생님께서는 연희의 방귀를 음악 삼아 돌고 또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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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신 분들의 박수와 함성 소리가 나올 때까지, 나올 때까지, 앵콜이 나올 때까지 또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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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내 선생님은 물찬 제비가 되어버렸습니다.
싸우니? 일이지 마치 오점령에 큰 지진이 일어난 것 같구만. 어? 어, 너희들 지진이 일어났는데 왜 가만히 있는 거야? 어서 몸을 달란 말이야. 어서, 어서. 어,
선생님께서 지진이 일어나면 교실 안에 있는 것보단 건물 밖으로 몸을 피하라고 하셨잖아요.
어. <laughs> 그랬지.
그래서 전 괜찮아요. 아, 아, 아. 와, 이 꽃은 정말 신기하게 생겼다. 하늘 하늘 산을 산을 너무 예쁘다. 아, 아, 예, 이 꽃은 조금 힘들어 보이네. 이, 이 꽃아, 너는 십 년 뒤에 목 디스크를 조심해. 확실해. 에센, 크로키, 소미오, 명함. <laughs> 마치 꽃이 살아있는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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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말 꽃이 살아났어. 어, 아, 꽃들이 다 시들어버렸잖아. 어, 내 방구 때문이야. 내 방구 때문에 꽃들이 다 시들어버리고 말았어. 어, 꽃들이 시들었어. 어떡해. 어? 아, 미안해. 아, 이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잠깐만. 너 어디 가는 거야? 안 돼. 아니, 제발 가지 마. 아, 그게 아니라. 아무 때나 방구를 껴서 친구들에게 놀림받고 예쁜 꽃을 시들게 하는 나는 나.
친구들은 연희를 멀리하게 되는데
아, 얘들아. 아, 얘들아.
연희는 이대로 정말 왕따를 당하고 말 것인가? 그런데 연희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산속에서 자연을 헤치러 내려온다. 예쁜 꽃들을 발로 쿵쿵 짓밟. 사자야, 이리와, 이리와, 예, 이차!
코스마스 코스마스 카카 코스마스 코 코스마스 카카 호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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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 호박 호박박 아궁 무궁하고 무궁화 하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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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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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볼 수가 없어. 하지만 너희들이 착한 친구라는 걸 여기 있는 아이들에게 꼭 알려줘요. 그러면 힘없는 친구들을 괴롭히는 못된 사자 녀석, 정의 이름으로 널 가만두지 않겠다.
코스모 무궁화 하이리 하이리.
울트라 방귀를 내기 위해 고구마를 무려 천 개를 먹고 또 삶은 달걀 이만 삼천오백칠십팔 개를 먹고
아우, 안 깨져.
아, 아, 가을이 가고
할 수 있다.
겨울이 지나
Let it go, let it go. 예! 얘들아, 너희들이 날 좀 도와줘. 내가 지금부터 구호를 크게 외칠 건데 뒤에 끼어라만 같이 외쳐주는 거야. 할 수 있지? 팍! 팍! 뛰어라! 하염없이 뛰어라! 시원하게 뛰어라! 거침없이 뛰어라!
이야, 팔선을 지나 평양을 건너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백두산까지 날아가 버리고 말았던 것이었던 것이었습니다. 박수!
고마워! 자, 방귀 낀다.
한쓰고 한쓰!
이 탈은 그냥 탈이 아니라고요.
이 탈을 쓰면 요즘 유행하는 미세먼지를 막아낼 수 있다고요.
이 탈을 쓰면 방귀 냄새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고요.
좋았어. 그럼 우리 다 같이 춤을 한번 춰볼까?
네, 놀아보세, 놀아보세.
방구 마스라고 몰라!
아유야야야야야야야, 연희야, 지난번은 내가 잘못했어.
일어나. 정말로 앞으로 힘없는 친구들 괴롭히지 않고 착하게 살 수 있지?
그럼 그럼.
좋아, 그럼 우리 친구들 앞에서 약속.
약속?
아, 약속 어디 약속을 아, 어떡하지?
어, 참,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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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손가락, 약, 약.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어, 그, 그래, 약, 약속.
나에게도 춤을 가르쳐주면 안 될까? 나도 멋진 사자춤을 추고 싶단 말이야.
알았어. 그럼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과 다 함께 내 방귀 장단에 맞춰서 춤을 한번 춰볼까?
여세!
박수! 세상에 필요로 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 없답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친구들끼리 사이좋게 잘 지내야 돼요. 알겠죠?
네!
안녕!
안녕! 얘들아 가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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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